Mayday, mayday. Going down.
At X-ray Tango.
Hold short of two seven right at Tango, Delta twenty-six oh seven.
At twenty-six zero seven, thank you. Monitor one two three point eight five.
two zero seven traffic holding position at Tango, cross runway two seven right, join Lima, contact ground point seven five. Okay, we'll contact ground on the assigned point seven five, two seven right, we're clear across uh, Tango, join Lima, Delta twenty-six oh seven.
Get out of the toilet.
Say again. Ground Delta twenty-six zero seven, uh, going around. Going to ramp four.
엑소플래닛에 접속 중인 엑소 찐팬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Clear the ramp, Delta twenty-six oh seven.
찐팬 보기를 하늘같이 라는 정신으로 우주 대스타 김희철님께서 설립하신 주식회사 덕스투어는 찐팬들의 케이팝 성지 유랑이라는 전세계 유일무이한 투어 프로그램인데요.
머리가 없어.
뭐야 이게?
어, 나랑 너무 잘 통해.
얘들아, 창피해.
뭐가 제일 속지요? 고백하지 않는 사람.
어, 야 이거 씨.
바로 이번 성지의 주인공은 엑소플래닛의 주인, 미지의 스타, 엑소. 엑소의 발자취와 향기를 느끼고 싶은 엑소 찐팬들은 지금 바로 지구행 특급 열차를 타고 덕스투어 면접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너 이미 내게 중.
뭐 이렇게 하는 거.
살아있다 느낌. 왜 지금 남자분이 있어요?
네. 이거 엑소 편인데?
세훈이는 되게 재미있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재밌다?
어... 인도네시아 분도 계시네.
잘생겼고 귀엽고 이쁘고.
이뻐요?
보험 설계사로 일을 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거든요.
어머, 보험.
어, 보험.
지금 애 엄마예요. <laughs> 집에서 아이가 둘이 있으시다고요?
네네네.
지금의 남편 찬열. 찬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네, 이럴 줄 알았어.
一次就得买一百多万韩币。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어, 그냥 뮤지컬을 보는 게 여기 여기 거의 오백만 원 넘어요,
진짜네.
그러니까 저게 다 얼마예요?
진짜.
이거 자리 있음. 이거 꼭 필요해요.
맞아, 맞아.
의자.
와, 낚시의자!
어, 올라가서 진짜.
전쟁 났을 때 생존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덕지쟁종 가방.
엑소를 느낄 기회는 오직 지금뿐. 덕스투어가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